뭐야?
도루묵 김치.
통무김치.
여기 지금 도루묵 이렇게 위에 있어요, 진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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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생선이 위에 있어.
그야말로 도루묵을 품은 통무네요.
네. 요즘 도루묵이 제철이에요.
네네.
작은 걸로 해서 머리하고 꼬리 떼고 내장 떼내고 이렇게 하면 네, 일단 김치에는 네,
여기 알도 알도 빼냅니까? 알은
알은 빼고.
알은 따로.
아, 사실 도루묵 구이에는 사실 알이 제맛인데.
알이
알이 김치에는 안 넣고요.
예.
아, 그래요?
김치는 알을 다 제거하고 난 다음에 머리하고 꼬리를 다 제거하고 난 다음에.
근데 이제 생선이 사신성이를 해요.
어.
이게 이 발효되면서 익어가면서 생선의 단백질이 아미노산으로 변하면서 이게 그 자기에 있는 맛있는 성분을 무 속에 집어넣는 거죠.
어. 네네.
어머, 진짜
그래서 무가 익으면서 너무너무 맛있는 거예요.
도루묵이 한마디로 촛불이 되는 거네요.
네.
지 몸을 불태워서 상대방 밝혀주라.
그렇죠. 네.
맞네, 맞네.
어? 자, 그럼 이제 다음 김치를 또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를
일단 모양 하나 보도록 할게요.
뭐예요? 뭐예요? 또 왜 웃으세요?
일단 이게 멍게는 멍게인데
돌멍게 아니에요?
멍게?
진짜요?
멍게 김치.
멍게 김치?
진짜 멍게 김치네요.
이야, 멍게 맞아.
아, 멍게가 통 멍게 이렇게 생겼어요?
이건 비단 멍게고요.
비단 멍게.
아, 이거 오돌도돌한 게 없네요.
예.
그리고 비단 멍게답게 멍게가 색깔이 너무 곱잖아요?
진짜 그네.
그죠? 예쁘죠?
예, 콩 같아요.
과일 같아요?
과일 같아, 과일.
해놓은 거예요. 멍게 이렇게 깔 때 보면 물이 나오죠.
네네네.
그 물, 그 양념 소스 만들 때 넣으면 더 향기롭죠.
찰떡궁합 음식이 또 하나 있다고 들었습니다.
어, 뭐야?
어머, 요즘 김치는 이제 칼국수 집에 가면 김치가 나오잖아요.
뭐야, 뭐야.
네.
뭐예요, 뭐예요? 칼국수를 준비했어요.
예? 칼국수! 칼국수!
네.
어, 맨 처음 칼국수랑 칼국수랑 도루묵 통무김치를 한번 드셔보고 싶은 분. 아. 앞쪽으로 나오시면
큐레이터, 큐레이터.
도루묵.
큐레이터.
예.
먹어보고 맛을 자랑해야 돼요.
그러니까 어, 맛있겠다.
아.
그냥 쑥 드세요.
야, 셰프, 셰프.
냄새가 여기 뒤에 살랑 다 손 모으고 있어.
아, 경건하다, 경건해.
자, 일단 칼국수를 드시고 김치랑
야, 그걸 새치기 하나?
어, 도루묵도 먹어?
와, 도루묵.
야.
진짜 잘 먹는다.
일단
어머.
네, 드시지.
시식 소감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죠?
도루묵이 같은데.
어, 맛있어요.
예, 그렇죠.
이뻐라.
근데 그런 느낌이 전혀 없어요.
<laughs> 너무 예뻐요.
일단 비린내가 안 납니까? 전혀 비린내가 안 나요?
네.
왜, 왜 안 나지?
그래.
무랑 도루묵이랑 먹으면 아 이게 어떤 맛일까 하고 되게 걱정을 했어요 좀. 근데 그래서 도전을 해본 거였거든요. 하나도 안 비려요.
도루묵이 그렇게 비린 맛이 많이 나는 생, 생선이 아니에요.
도루묵 자체가.
이대로 하나 드셔보세요.
예, 예.
어, 어.
어우.
와, 맛있겠다.
음.
안 비리죠?
진짜 안 비려요.
진짜 안 비려요.
안 비려요.
진짜 안 비려요.
비리면 김치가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우리 엄마가 했던 건 김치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야. 왜냐면 저희 어머니는
백이수! 백이수 경고, 경고, 경고.
멍게김치가 멍게김치.
멍게김치. 내가 평소에 김치를 좋아하지만 멍게를 동시에 좋아한다.
누구 누구? 멍게.
네.
아니 제가 멍게를 진짜 좋아해서.
예, 자.
네네. 예.
멍게가 좀 들어가야지.
이거는 일반 멍게고 이건 비단 멍게거든요.
그리고 저
두 가지를 다 넣었어요.
김치 명인분이 직접 싸주는 저걸 먹어야 돼요.
이거 먹어보고 싶은데.
그럼요.
저희 손맛 같이, 같이 오는 거거든.
맞습니다.
네.
저 다 들어 이거 위에 거?
거기다 바로 가야 돼, 바로 바로. 뜨거운 거에다가 바로.
아,
어. 그 맛이 어떨까요?
멍게 맛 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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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살아있는 멍게를 딱, 딱 먹을 때처럼 확 세진 않아요.
예.
하지만 김치랑 얘들이 잘 지금 어우러져갖고 잘 익었네.
네, 네.
음.
왜냐면
그래서 뒷맛이 개운하네요.
개운하고.
된다.
다음 김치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셋.
어우, 이건 그냥, 어우, 이건 그냥, 어,
잠깐만.
호박인데요?
호박이에요.
호박인데요?
설마.
저게 어떻게 김치예요, 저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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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뚜껑 안에? 설마.
저게 어떻게 김치예요, 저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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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뚜껑 안에?
뭐야 이게?
야, 항아리네, 항아리.
어.
늙은 호박이 아예.
늙은,
늙은 호박. 야, 늙은 호박 백김치.
백김치. 우와.
이대로.
상상도 못했어요.
이대로 찌, 찌고 이런 건 아니죠?
이제 이 김치는 그 산모들이 모유 수유할 때
음.
아.
고춧가루가 들어간 걸 먹으면 아이한테 영향력이 있어요.
맞아, 맞아. 맞아요.
그런데 늙은 호박은 부기를 빼주잖아요.
네네.
네네, 맞아요.
이야.
호박을 먹으면 진짜 얼굴, 얼굴이랑 몸에 붓기가 빠지는 거예요?
붓기가 빠져.
네, 강호동 씨 많이 드셔야 돼요.
아니요.
<laughs>
태어나서 한 번도 안 드셨나 봐.
어, 이건 그냥, 어?
그냥 김치 아니에요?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전형적인 배추김치인데,
이거 뭐야?
어, 이 안에 위에 청국장.
청국장이 들어가 있어요.
예?
청국장? 야, 이거 안 어울려, 안 어울려요. 이거 안 어울리지 않을까요?
아니, 아니요. 어울려요, 어울려.